오늘은 별건 없지만 참치볶음밥을 아침에 해먹으려고 합니다. 고기 사면 같이 주시잖아요. 근데 항상 많이 주셔가지고 두 봉씩 주시니까 한 번 꼭 남더라고요. 어차피 똑같은 파니까 오늘 볶음밥에다가 넣어 먹을게요. 제가 엄청 휘뚜루마뚜루 만들어가지고 먹기 좋아가지고 되게 자주 먹거든요. 가끔 막 이제 뭐 꺼내 먹고 싶지 않고 뭔가 뭘 먹어야 될지 고민될 때 있잖아요. 그때 되게 많이 만들어 먹는 메뉴인데 스리라차는 이렇게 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좋아하는 소스인데 이걸 먹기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얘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이 소스에 먹어보고 싶어서 <laughs> 오늘 아침에 한번 휘뚜루마뚜루 만들어봤습니다. 안 맛있을 순 없는 것 같아요. 오, 예. 훨씬 맛있어요. 저는 항상 간장, 마늘, 참기름 조합을 되게 좋아해요. 어떤 요리를 하던 간에 뭐 예를 들면 비빔국수나 이런 거 할 때도 그 세 개의 조합은 그냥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역시 맛있네요. <laughs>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뜨개를 김대리님 거를 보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 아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기대에 막 가득 차있고 되게 설레가지고 제가 그 뜨개를 하려고 준비하려면은 어느 정도 기본 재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걸 구입을 해놓고 기다리기까지가 1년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 기대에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막 내가 실로, 그것도 털실로 목도리가 아니고 옷을 만든다고 막 이런 생각에 엄청 엄청 기대에 차 있었고 진짜 설렜었거든요.
근데 뜨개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뜨개 2년 정도 했거든요. 근데 점점 좀, 그러니까 물론 여전히 뜨개는 좋은데 그 설렘이 되게 옅어졌어요. 당연히 캐스트온 할 때, 그러니까 새로운 작품 시작할 때는 언제나 설렙니다. 언제나 설레는데 그때는 제가 새벽 4시까지, 그러니까 다음날 일이 있는데도 4시까지 그냥 정신없이 뜰 정도로 엄청 열정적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입어보고 막 기대하면서 뜨느냐고 막 4, 5시까지 뜨고 막 다음날 9시에 일어나고 <laughs> 3, 4시간 자고 9시에 일어나고 그래서 그렇게 막 열정을 불태웠던 적이 있었더랍니다. 지금은 사실 바늘이야기 디자인, 그러니까 패키지 디자인을 자주 하지는 않아요. 처음에 시작하기는 정말 좋고 접근성이 괜찮은 디자인들이 되게 많은데 점점 더 이제 약간 화려하고 디자인 좀 많이 들어가고 좀 독특한, 그리고 영문 도안에도 도전해보고 싶고 막 이런 욕심들이 한번 뜨개 세상을 트기 시작하면은 훨씬 점점점 커지거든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잘 몰랐다 보니까 원래 실을 다 그렇게 비싸게 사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바늘이야기에 나오고 있는 실, 그 다음에 다른 곳에서 판매하는 수입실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꽤나 가격이 있는 편이죠. 그래서 실을 덜컥덜컥 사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초기에는 그냥 그것밖에 모르고 하라는 대로 했어야만 했으니까, 그리고 열정도 엄청 엄청 가득했기 때문에 정말 초보자인데도 불구하고 실만 10만 원어치 사고 이런 거에 딱히 걱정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대안들을 찾게 되고 도안만 마음에 들면 도안만 사서 좀 실은 그냥 맞춰가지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곳을 더 찾게 된 것도 있죠. 어쨌든 그런 약간 향수? <laughs> 뜨개 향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뭔가 가끔 가다가 진짜 한 수백 번 돌려본 영상들이거든요. 김대리님의 브이로그는. 그런데 가끔 가다가 딱 보면은 뭔가 뜨개에 대한 열정, 그때 그 열정이 다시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설레고 좋아요. 욕심에는 김대리님이 그 브이로그 영상을 조금 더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사에서 운영을 하는 어쨌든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랑 비슷하신 분들 있을걸요? 저는 한번 꽂히는 거 있으면은 그 영상만 막 4번, 5번, 6번? 그냥 횟수 상관없이 그냥 계속 주구장창 틀어놓거든요. 이게 약간 그런 영상 중에 하나가 김대리님 브이로그인 것 같아요. 뭔가 봤던 영상들이 갑자기 유튜브에 떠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밥 메이트로 열심히 또 보고 있습니다. 맛있다.
하다가 나중에 여기서 가마코를 넣으셔가지고 이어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짠, 여러분. 지금 요만큼 어제부터 또 캐스트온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떴습니다. 얘는 이제 앞판이에요. 저는 뒷판은 이제 다 완성을 했고 여기 목 있는 부분 너머까지 싹 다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 뒤에가 엄청 밝아 보이는 이유가 이거 편물 자체가 지금 초점으로 맞춰져 있는데 얘가 너무 어두우니까 얘가 자동 조정이 돼가지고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자동 조정이 일단 좀 돼야 아마 여러분들이 이 화면에서 모양이 좀 보이실 겁니다. 처음에 캐스트온 할 때 저는 지금 이 밑에를 전부 다 흔들코로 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 가슴둘레 그 길이가 지금 110cm로 나오고 있거든요. 평소에 제가 만드는 그 여성 스웨터 사이즈랑은 아예 <laughs> 느낌이 달라서 되게 오래 걸리고 있어요. 제가 워낙에 손이 조금 느린 편이어가지고 조금 오래 걸리고 있기는 한데 플리킹이 아니고 continental로 떠도 뜰 수는 있거든요. 코가 깨끗하게 나오는 거는 저는 플리킹이 훨씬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아메리칸 기법이. 그래서 시간이 조금 들고 있기는 해도 그래도 천천히 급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지금 저희 집 주변에 갑자기 공사를 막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요즘에 아침에 강제기상을 하는 <laughs> 중입니다. 그래서 촬영하다가 뭔가 쿵쾅거릴 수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그래서 이 작품도 좀 천천히 뜨고 있는데 거기다가 제가 엄마 거 러브모드 가디건 뜨고 있잖아요. 제가 일부러 제 거 캐스트온 하고 싶은데 꾹 참고 안 하고 있거든요. 제 거까지 해버리면 진짜 이 모 하나라도 제대로 빨리 안 끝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엄마랑 그다음에 남자친구 거 할 때까지 지금 버티는 중이에요. <laughs> 드디어 앞판을 떴다는 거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지루하지 않게 뜨고 있는 중인 거예요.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와, 왜 안 끝나지? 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뭐라 그러지? 여자 스웨터는 디자인이 들어간다 그러면 되게 전체적으로 빠방하게 들어가도 과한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근데 남성 스웨터는 약간 심플하면서 지점지점마다 들어가는 포인트가 이제 대부분의 디자인 들어간다라고 하는 스웨터 모양이기 때문에 이런 메리야스 뜨기 이런 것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많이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는. 그래서 다른 것들도 이제 꼭 떠줘야지 이렇게 했는데 와우, <laughs> 예상치 못한 난관이 크기였어요, 크기. 그래도 남자친구가 라지를 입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예쁘죠? 제가 이거 남자친구한테 만들어달라고 <laughs> 했어요. 저 워낙에 손으로 만드는 거 아마 뜨개 하시는 분들 많이들 그러지 않으세요? 전 손으로 만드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뭐든지. 그래서 뜨개를 좋아하기도 하고 뜨개 말고 다른 것도 손으로 만드는 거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비즈 반지를 만들어가지고 잘 다녔는데 또 끊어져가지고 뭔가 허전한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한 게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 남자친구가 만들어주면은 더 기분 좋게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들어달라고 요구를 해서 받았습니다. 이게 왜 빨간색이냐면 제가 생일이 7월달이에요. 7월달 탄생석이 루비거든요. 그래서 루비석으로 이렇게 해줬는데 검지 사이즈로 부탁을 했는데 제 남자친구 새끼손가락이 제 검지만 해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 그게 상상이 되지 않으세요? 엄청나게 구슬 엄청 조그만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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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조금 조금 해가지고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거를 마무리를 못하고 이렇게 구슬을 꿰가지고 묶어가지고 줬어요. 제가 이걸 마무리를 한 거거든요. 근데 그래놓고 우레탄 줄을 이만큼 남겨가지고 저한테 만들었다고 갖고 온 거예요. 그 왜 구슬 이렇게만 안 팔잖아요. 엄청 많이씩 이렇게 세트로 같이 오는 거 아시죠? 근데 우레탄 줄이 저한테 다 왔잖아요. 이거를 한 줄에다가 해놓고 이걸 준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이제 우레탄 줄이 없어가지고 더 못 만들겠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실이 많았을 텐데 했더니 아, 아니래요. 그 실이 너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무슨 어떡하지? 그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손으로 하는 건 다 하지 않습니까? 제가 우레탄 줄이 집에 엄청 많아요. 엄청 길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한 100m 있다고. <laughs> 그거 앞으로 한 이제 20개 만들어줄 수 있냐. 그래서 이제 제 남자친구도 저와 같이 이 손공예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TMI였습니다. <laughs> 집순이들 취미 가득한 여자친구면 없는 것 빼곤 집에 다 있거든요, 재료가. 그래서 약간 꼼수를 부리려다가 걸린 것 같은데 아무튼 그게 너무 웃겼어요. 1, 2, 3, 4, 5, 6, 7인데 지금 하는 게 맞는 건가? 모양이 틀린 줄 알고 곁단 지금 폭포 곁단 지금 생길 뻔했어요, 지금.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후딱 좀 조금만이라도 더 이렇게 떠고 가려고. 짜잔! 벌써 등판 이 정도 뜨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도 뜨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막 쨍한 빨간색 말고 약간 어두운 톤 버건디 느낌 아시죠? 약간 제 입술 같은 지금 바른 이 색으로 뜨면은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오늘 이 영상으로 혹시나 제 채널을 처음 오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 러브모드가 뭔데? 이러실 수 있으니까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것입니다. 예쁘죠? 하! 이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색감도 그렇고 이 모양도 그렇고 여기 제가 이거 더블 knitting으로 떴잖아요. 확실히 자기가 이 손이 많이 가는 그 디자인을 알아두고 옷을 만드는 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뜨라는 대로만 떠야 될 때는 물론 그때 만들었던 옷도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내 정성이 엄청 들어갔기 때문에 안 입을 수가 없어요. 되게 뿌듯하거든요. <laughs> 보면 입고서 이게 내가 만든 거지. 그러니까 물론 저만 아는, 나만 아는 사실이지만 그렇지만 뭔가 그런 내면의 그 자신감 뿜뿜, 그 뿌듯함 뿜뿜 뭔지 아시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차피 입기는 하지만은 하라는 대로 뜬 옷은 조금씩은 아쉬움이 있거든요. 개인적인 취향과 욕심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반영할 수 있게 되니까 확실히 손이 더 많이 가네요. 이 옷을 입을 때. 또 요즘 날씨 이상한 거 아시죠? 분명히 약간 오전에는 좀 포근했는데 밤에는 갑자기 쌀쌀해지고 또 안에 있으면 되게 덥고 밖에 있으면 조금 쌀쌀한 것 같고 막 이러니까 뭔가 벗었다가 입었다가 해야 되는 경우들이 좀 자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가디건을 더 많이 뜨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만든 것들이 되게 손에 잘 잡혀요, 가디건들이. 제가 지금 남자친구 거 뜨고 있는 도안에 대해서 약간 간략하게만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은 내용들이 있었어요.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게 일본 도안이 메인인 그런 작품들이 실려있는 책이에요. 바늘이나 실이나 이런 것들을 약간 실시간으로 맞추고 있다 얘기를 <laughs> 드렸잖아요. 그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일본어 도안은 조금 보는 방식이 한국어 도안이랑 그다음에 영어 버전 도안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일본어 도안에 대한 그런 경험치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식의 도안들은 그래도 바텀업 도안들을 조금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보는 줄은 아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밀리미터로 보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5mm, 4mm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일본어 도안은 5호, 6호, 8호 이렇게 돼 있어요. 호수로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단위가 달라서 한 번에 이 도안을 딱 봤을 때, 기재된 거를 봤을 때 어떤 바늘을 썼는지 잘 한 번에 보지 못하고 찾아봐야 되는 실 크기도 좀 희한해요. 그러니까 저 이거는 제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그 책이 되게 좋아요. 디자인도 너무 심플하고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지만 이 게이지가 진짜 맞나? 라고 하는 작품이 좀 있어요. <laughs> 약간 일본어 도안이 다 그런 것 같다? 이럴 순 없죠. 네, 뭐 한국어 도안 하나가 이상하다고 하더라도 모든 작가님들께 이상한 건 아니니까. 근데 지금 뜨고 있는 게 조금 게이지가 거기 나와 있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다. 게이지를 다 확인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제 작업물에 들어가니까 뭔가 굉장히 많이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성복 사이즈가 약간 일본 도안이 조금 더 작게 나온 것 같다라는 느낌? 그래서 제가 평균적인 것들을 잘 모르니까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남성복을 만들 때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가슴둘레랑 길이랑 이런 것들을 좀 표를 찾아보고 비교를 해봤어요. 공통적인 조금 보이는 의견들을 보면 일본의 도안이 약간 남성복에서 여성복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남성복 사이즈가 살짝 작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국가적인 특징인 건지 아니면은 디자이너분의 특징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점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게이지 체크할 때랑 막상 편물을 다 뜨고 봤을 때 사이즈가 여러 가지 요인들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저도 감안을 하고 이제 항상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이번 거는 좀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laughs> 조금 차이가 아니어서 정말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뭐 거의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 뭐 예를 들면 4개로 이제 몸통이 끝나고 여기서부터 겨드랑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막 센티미터로 봤을 때 다이아몬드 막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런 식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막 무늬도 여기 하나 막 더 들어가야 되고 반복 무늬가. 그래서 약간 그런 식이었어가지고 제가 <laughs> 조금 진땀을 빼면서 지금 그거를 뜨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이왕 제가 책을 샀으니까 그 책에 있는 것들은 그래도 저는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다 떠볼 거거든요. 다 떠볼 거긴 하지만 뭔가 이게 게이지를 좀 전체적인 것들을 보고 봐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저는 메리야스 게이지랑 그다음에 메인 무늬 게이지를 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였어요. 근데 아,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 얘 러브모드 가디건처럼 전체 무늬를 한 번에 붙여서 체크를 해봤어야 되는데 이것도 제 미스였던 거죠. 이게 일본 도안에 익숙하지 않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쉽지는 않다. 그렇지만 예뻐서 한번 떠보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저희 남자친구한테 혹시 머리가 조금 답답해할 수도 있어. 그러면 그냥 내가 입을게 그랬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그냥 머리만 들어가면 돼. 괜찮아. 이러는데 <laughs> 아니 저라도 누가 선물 주는데 그렇게 걱정하면 저도 그렇게 얘기하겠죠. 아니 머리만 들어가 어떻게든 집어넣어 볼게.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겠죠. 아시잖아요. 우리 니터들 아시잖아요. 네, 우리 니터들 또 이렇게 떠가지고 주는 건데 또 그러면 안 되지. 조금만 얘기하다가 가야지 했는데 역시나 카메라만 켜면은 이렇게 수다스러워진다니까요. 지금 시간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갔다가 이따 또 저녁에 와서 다시 뜨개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진짜 요즘 어둡네요. 지금 저녁 아닌데 완전 저녁 같죠? 그래서 지금 조명 켰는데 나가기 싫다. 이런 날엔 가기 싫어요. <laughs> 그래도 가야죠. 먹고 살아야지. 다녀오겠습니다. 응? 오늘 저녁은 냉동 피자로 후딱 <laughs> 후딱 그냥 해치울 거예요. 시켜 먹는 피자랑 냉동 피자랑 좀 다르거든요, 맛이. 전 되게 좋아해요. 이것도 스리라차. <laughs> 세 판 세트여가지고 시켰었는데 벌써 두 판 다 먹고 한 판 남았어요. 맛있어요.